KFATV에서 오늘 특별한 중계방송 마련했습니다. FA컵 8강 4경기 중에 3경기를 여러분께 보내드릴 텐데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실 경기는 성남일화와 제주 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도움 말씀 이다솔 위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지금 제가 말을 굉장히 급하게 하고 있는데 비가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 좀 짚어주시면서 오늘 경기 어떤 관전 포인트가 있을지 좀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경기 성남은 4대1 대승을 거뒀고 제주는 4대2로 지금 패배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제주가 전반 초반에 수비 조직력이 급격히 무너지면서 4골을 실점을 했고, 글쎄요, 성남은 투톱이 워낙 잘했습니다. 그날 몰리나가 해트트릭을 하면서 4골을 지금 뽑아냈는데 오늘 경기 비가 오기 때문에 양팀 경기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오늘 분수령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주의 무너진 수비 라인과 성남의 살아난 공격 라인에 맞붙을 오늘 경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2010 하나은행 FA컵 8강 경기 오늘 여러분께 보내드렸습니다. 성남 일화와 제주 유나이티드의 탄천 경기였는데 제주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제주 승리한 요인이 뭐가 있을까요?
글쎄요, 워낙 결정력이 김은중 선수가 결정적인 골을 넣어줬고 일단은 패스 성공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오늘 개개인 능력에서도 조금 앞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어쨌든 좋은 경기를 해서 좋은 경기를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그렇죠. 네. 과연 선수들하고 감독님은 어떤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승리한 제주의 김은중 선수, 구자철 선수 그리고 박경훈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선제골 장면이 아주 또 뭐 괜찮게 좋은 장면이 아니었던가 싶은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일단 김은중 선수가 지금 굉장히 득점을 우리 팀에서 아주 훌륭하게 잘 해주고 있는데요. 센터포드는 한 번의 찬스에서 득점을 해야 된다는 거, 그걸 아주 적절하게 아주 잘 해줬다는 거, 역시 아주 훌륭한 센터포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조광래 감독이 좀 오셔가지고 제주 <laughs> 선수들 중에 좀 관심을 갖고 있는 선수가 있는 것 같아요. 뭐 홍정호 선수랑 구자철 선수 이렇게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뭐 구자철 선수 같은 경우 박 감독님 보시기엔 좀 어떠신지요? 지금 현재 컨디션이라든가 몸상.
상당히 우리나라에서 이 퍼스트 터치가 가장 좋은 선수라고 평을 하고 싶은데요. 엄청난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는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번에 대표 선수가 안 뽑혀서 조금 다소 의기소침한 그런 모습을 간간히 보이는데, 아주 훌륭하게 그걸 아주 훌륭한 선수는 또 그러한 또 어려움을 잘 헤쳐나가야지만이 그런 훌륭한 선수라고 생각을 갖고 있어요. 아주 경기도 아주 훌륭하게 잘 하고 있고 하고 있어서 향후에 또 분명히 대표팀에서 부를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이제 뭐 K리그에서 이 오늘 승리를 발판으로 또 분위기 또 전환이 되면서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각오가 어떠신지요?
예, 일단 뭐 이 FA컵 4강 들어가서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이젠 또 토요일 날 또 리그 시합이 있는데 부산하고 있는데 선수들 회복 빨리 해갖고 부산 경기 홈에서 또 연승으로 계속 나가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또 선수들 뭐 또 오늘 이겨서 또 이긴 이 상승세를 타고선 계속 잘 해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올 시즌에 뭐 이거 좀 우매한 질문일 수도 있지만 올 시즌에 굉장히 팀이 잘 나가고 있는데 좀 비결이 있으세요?
네.
어떠세요? 좀 그래서.
뭐 일단 뭐 선수들이 굉장히 그 의욕적으로 훌륭하게 잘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예, 또 우리의 또 색깔을 점점 점점 찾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희망적이고 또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팀은 계속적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 선수들이 이제는 운동장에 나가서 창의적인 그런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거 아주 상당히 좋고 앞으로 굉장히 가능성이 있는 팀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골을 많이 먹고 졌기 때문에 또 저희가 오늘만큼은 꼭 연패 안 빠지려고 열심히 해줬고 또 저희 자철이나 정호 같은 후배 선수들이 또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저희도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뭐 요걸 계기로 삼아서 FA컵도 계속 해야 되고 또 K리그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분위기를 다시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어떠세요?
네, 일단 뭐 오늘 게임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 또 3일 뒤에 또 부산이랑 홈에서 있는데 또 부산이 또 결코 쉬운 팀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경기를 이김으로써 좋은 분위기로 또 준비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자, 오늘 일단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전경기 전남에게 안 좋은 경기력으로 인해서 좀 대패를 했는데 오늘 이렇게 성남 원정에 와서 2대 0으로 승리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혹시 조광래 감독이 관전하는 거 알고 계셨어요?
예, 뭐 아주 많이 전화가 왔어요. <laughs> 예, 그래서 알고 있었어요. 예.
조광래 감독이 저 하프타임 때 물어보니까 아주 이 대표팀에 대한 좀 욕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선수들의 모습 상당히 좋다고 이렇게 긍정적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각오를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일단 뭐 저 또한 대표팀에 들어가고 싶은 건 언제나 저한테 있어서 야망이고요. 또 무엇보다 더 대표팀에 지금 현재 대표팀에 들어가고 싶은 이유는 더 발전하고 싶기 때문이에요. 더 배우고 싶고 뭐 감독님의 그러한 축구를 더 많이 배우고 싶은 게 제 지금의 욕심이고 또 대표팀에 들어가서 또 좋은 그러한 또 더 나은 그러한 선배들과 또 호흡을 맞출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갖는 것 또한 저한테 있어서 꿈 같은 그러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러한 시간들을 저는 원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부산과 홈 경기인가요? 어떤 각오를 좀 갖고 계세요?
예, 일단 뭐 매 경기 굉장히 지금 힘든 경기를 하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또 그렇지만 홈에서 뭐 계속 계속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또 승리를 계속해서 안고 있기 때문에 홈 경기 요번 또한 또 빠른 시일 내에 회복을 해서 또 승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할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FA컵에 대한 욕심도 또.
예, 일단 FA컵은 그러니까 ACL 티켓을 한 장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대회이기 때문에 저희 팀으로서는 ACL에 내년 시즌에 나가는 것을 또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에 FA컵 우승을 저희 팀은 목표로 끝까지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오케이.
예.
자, 인터뷰 내용 만나보셨는데요. 역시 제주 오늘 자신들이 원하는 플레이를 잘 했다. 박경훈 감독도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오늘 제주의 경기 전체적인 좀 경기를 정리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일단은 수비에서 라돈치치 몰리나 선수를 굉장히 잘 막아줬습니다. 특히 홍정호 선수가 라돈치치 선수한테 오는 공중볼을 다 차단을 해내면서 그리고 스크린 플레이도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일단 그것을 다 막아내면서 성남의 공격 루트가 다 막혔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구자철 선수가 워낙 이 성남 수비들이, 성남 미드필더들이 수비 가담이 굉장히 좋은데 퍼스트 터치 아니면은 나가는 패스가 워낙 좋다 보니까 경기를 제주가 지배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잘 풀린 경기 끝에 두 골을 몰아넣은 김은중 선수의 공도 또 빼놓을 수가 없겠죠.
그렇죠. 오늘 찬스가 몇 개 없었어요. 근데 두 골을 넣었고 골을 넣고 난 이후에는 전반전에는 좌우 측면 그리고 후방으로 빠져서 수비에 많이 도움을 줬고 후반전에는 한 번 온 찬스를 헤딩으로 연결을 하면서 오늘 경기 MVP라고 뽑혀도 뭐 아무 의견도 없을 것 같습니다.
반면 성남은 좀 아쉬운 경기 내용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가 경기 전에 제대로 된 공격력이 발휘가 된다면 오늘 경기 수월하게 좀 가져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공격력이 제대로 발휘가 되지 못했네요. 오늘 성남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죠. 지난 경기 말씀드렸듯이 두 선수가 워낙 잘해주면서 4대1 대승을 가져갔는데 일단은 지난 경기에서 3골, 4골에 간접적으로 관여를 했던 라돈치치 선수가 묶여서 공격 루트가 막혔고 몰리나 선수가 혼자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쩔 수 없이 막혔고 이렇다 보니까 팀의 핵심 선수 두 선수가 막히다 보니까 경기가 제대로 풀리지 않았고 이렇다 할 찬스가 났을 때도 살려주지 못하면서 홈에서 아쉽게 패배를 했습니다.
페널티킥을 놓친 장면도 정말 아쉬웠고 더더군다나 패스 공격력이 오늘 너무 떨어지면서 성남으로서는 좀 아쉬운 경기 내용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광래 감독이 오늘 이 경기장을 찾아줬는데 구자철 선수와 홍정호 선수의 플레이를 유심히 좀 지켜봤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점수 준다면 몇 점이나 주실 수 있으실까요?
자, 10점 만점이라고 한다면은 구자철 선수는 한 9점. 왜냐면 오늘 패스도 워낙 좋았고 일단은 퍼스트 터치가 좋다 보니까 상대 선수들이 달라붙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볼을 소유하는데 제주가 경기를 하는데 큰 도움을 줬고 홍정호 선수도 마찬가지로 9점. 이 라돈치치 선수가 스크린 플레이나 공중볼 상황에서는 한국 수비수들이 이겨내기 굉장히 까다로운 선수인데 홍정호 선수가 나이에 비해 굉장히 성숙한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오늘 무실점으로 경기를 막아냈습니다.
그렇죠.
FA컵 8강 경기는 오늘 경기로 이제 가려졌습니다. 4강의 주인이 가려졌는데 과연 4강전에서는 또 어떤 경기가 펼쳐질까요? 9월 29일 날 여러분 함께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때도 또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KFATV 하이라이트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훈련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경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When I think about my life, I wonder if I will survive to live to see 25, or will I just fall? Like all my friends, they just keep dying. People around me always crying. In this place that I like to call my home, where not everybody knows that everybody goes to a better place. And not everybody knows that everybody could be living their life there. But the hard times will come, and we'll keep moving on, we're moving up. Keep moving.